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33장 1절로 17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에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에로다. 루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 산의 좋은 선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은 모세 유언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축복의 이 말들은 지파들의 소명과 이제 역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도 하나님의 선택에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를 물어보아야 됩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자신의 전부를 걸고 얻어낸 그 과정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야곱의 축복은 결코 가벼울 수가 없습니다. 이제 창세기 49장에 나오죠. 근데 선지자 모세도 오늘 이스라엘이 이제 국가로서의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 이 시점에서 12지파를 향해서 묵직한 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유언은 그들 각 지파에게 새겨져서 이제 그들의 소명이 됩니다. 어떤 유언을 해줬는가, 어떤 축복을 얼마나 받았는가, 물질적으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그들이 이 땅 위에서 어떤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펼쳐나가야 되는가 하는 소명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 일일이 자세히 살필 수는 없고 굵직하게 세 지파를 생각해 보면 유다 지파는 왕의 소명을 받게 됩니다. 유다는 다윗의 언약을 통해서 왕의 보좌를 계속 이어가는 지파로 세워집니다. 유다는 베냐민이 죽음의 위기에 빠졌을 때 그것을 구하는 일에 앞장을 섰습니다. 먼저 곡식이 없을 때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거기서 내가 생명을 담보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베냐민을 데리고 갔고 베냐민이 또 이렇게 은잔이 발견돼 가지고 종으로 잡히게 됐을 때 이 베냐민의 생명과 아버지 야곱의 생명이 하나로 결탁되었기 때문에 제가 대신 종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를 보내주시고 다른 형제들을 보내주십시오 라고 앞장섭니다. 자기가 희생하고 헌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약한 자를 향해 손을 이렇게 내미는 것은 이제 필수적인 자세죠. 그런 아름다운 헌신의 자세 때문에 자기를 희생해서 약한 자를 구하는 그 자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대리 통치자로 세우십니다. 왕으로 이제 세우시는 거죠. 유다는 그래서 영원한 왕으로 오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지파가 됩니다. 두 번째, 레위 지파는 제사장의 소명을 받게 됩니다. 레위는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가르치고 성전과 제사를 담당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레위 지파의 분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른 지파는 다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어지는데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먹이시고 돌보시게 됩니다. 이것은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율법과 제사를 완성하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 레위의 소명입니다. 장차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법도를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율법과 제사를 십자가 위에서 다 이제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 지키시고 자기 스스로가 구약에 말씀하고 있는 모든 희생으로 드려지는 그 예물들, 제사, 제물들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게 다 이제 그림자였거든요. 드려지는 모든 제물들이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였는데, 예수님의 그림자였는데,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 제단 위에서 자신을 온전히 소제로 또 번제로 희생제물로 다 자신을 온전히 드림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 제사 이것을 다 완수하시고 성취하셨습니다. 레위는 그 길을 이제 예비하는 거였죠. 그 다음에 이제 요셉이 나옵니다. 요셉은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몫의 축복을 받는데, 고대 근동에서는 장자는 연약한 형제들을 돌보기 위해서 두 배의 몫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바로 장자의 축복을 받은 셈입니다. 혈통적으로는 장자가 아니지만 요셉이 한 역할은, 그리고 하나님의 이 축복은 요셉에게 장자의 축복을 이제 주시는 겁니다. 메시아가 오실 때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은 장자가 되시죠. 우리의 맏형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열방의 구원을 모두 감당하고 완성하시게 됩니다. 우리를 다 책임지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과 열방을 구원하는 모든 일. 그래서 요셉이 7년 흉년과 7년 풍년과 7년 흉년을 통해서 왔지만 그것을 다 요셉이 그 근방에 있는 사람들을 다 살려낸 것과 같이, 그래서 열방이 몰려오지 않습니까? 그 근처에 곡식이 없는 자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와서 그 곡식을 얻어서 양식을 얻어서 살아난 것과 같이 요셉이 그들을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하시지만 요셉을 통해서 살려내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스라엘과 열방의 구원을 감당하고 완성하게 되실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12 제자들을 위해서 마지막 기도를 하셨는데 그들이 하나 되게 해달라고 요한복음 17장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다 이루신 사역의 완성은 무엇인가 하면 삼위 하나님이 하나 되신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해 주옵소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 되는 것, 열방이 온전히 하나의 교회가 되는 것, 그리고 오늘 나는 교회가 하나됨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나는 그것을 잘 이루어가고 있는가? 나 혼자만이 독불장군이 아니라 또 나 혼자만이 떨어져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의 우주적인 큰 교회죠. 거기에 온전히 우리는 하나 되고 있는가? 근데 교파마다 많이 갈라져 있고 또 개교회주의가 되어져 있고 오늘날 교회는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데 교회들은 너무나도 하나가 되어 있지 못합니다. 하나가 될 때 얼마나 어마어마한 그리스도의 생명과 능력과 영광이 나타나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적인 어떤 이유 때문에 사단은 그걸 이용해서 교회들을 어떻게 보면은 그냥 너무나도 갈기갈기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힘을 내지를 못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마지막 기도를 따라서 우리가 하나 되게 해달라고. 물론 이 겉으로 하나가 된다고 해서 하나가 아니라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그런 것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하나님 저희들 부르셔서 저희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어 주와 더불어 먹고 나는 너희들과 더불어 먹으리라고 하신 대로 하나님 깊은 교제의 시간이 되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 오늘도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의 유언을 따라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주어진 소명과 같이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소명이 있습니다. 이 소명을 나의 생에 걸어가는 동안 주님과 동행하며 아름답게 이루어드리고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 저희들을 통해서 주의 뜻을 성취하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그렇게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각 지파마다 각자의 소명과 은사와 능력을 주셨듯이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도 그렇게 우리의 소명을 따라 능력과 은사와 직분과 모든 것 주셨음을 감사하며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위에서 헛된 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 완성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청지기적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엎드려 기도하여 권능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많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천교회 하나 되게 우주적인 교회에서 하나 되고 또 우리 성도들이 온전히 하나 되길 원합니다. 미움, 시기, 질투나 개인적인 것에 빠져서 세상에 빠져서 온전히 교회가 하나 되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전진하는 일에 하나님 각자가 이렇게 흩어져 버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우리가 기도로 하나 되고 믿음으로 하나 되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하나 되어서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예수님과 같이 저희들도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위해서 온전히 우리를 그렇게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 바랍니다.